여기 이렇게 그냥 잡아줘요. 잡으면 보이나? 보여요, 그대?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먼저 수평지기 하는데 약간 기울어지는 각도예요. 그 얘는 1소점일까요? 2소점일까요? 어, 맞아. 2소점. 자, 원기둥을 하나 넣는데, 자, X 가운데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고, 얘는 <clears throat> 좀 크게 그리면 원기둥 간략하게 그냥 그리는 거예요. 뾰족해지지 않게끔. 원기둥 밑면 우리 배웠으니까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 얘를 반타원만 딱 굴려서 이소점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 요 각도랑 요 각도는 똑같은데 이렇게 뒤로 가고, 자, 얘도 A축으로 가는 거예요. 자, 90도 내려와서 일자 옆에 두께. 그럼 요 조그마한 애도 A, 다시 어디로? B로 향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죠? 그러니까 얘도 이소점, 얘도 이소점. 약간 네모지긴 한데 약간 둥글게 네모지게 해서 기호씨인가? 기호씨 이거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한다. 해주고 안에 아, 초점이 막 사라지나 봐요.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해주고, 자, 가운데 <clears throat> 일자 살짝 보일랑 말랑. 이 상태에 이제 가운데를 잡아줘요. 가운데 축 대략 이런 상태에, 자, 원기둥 하나 넣었다. 가운데쯤에 넣었겠죠 아마. 이건 이제 배관 보이지 말라고 해놓은 거예요. 살짝 치마 형식으로 이렇게 내려준다. 자, 근데 가운데에다가 제일 큰 원기둥 하나, 얘 돌아가는 걸로 표현을 해서 볼록. 자, 여기서는 살짝 벌어져야 되겠죠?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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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만들어준다. 뭐 또 다른 건 없어요? 뭐 이렇게 하면 되고. 이 각도로 같이 벌어지는 거니까 같이 벌어지게 해서 <clears throat> 러그를 한번 또 보여주면 띄고 보글보글 봉실봉실하고 띄고. 그댄 지금 3개월 차인가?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 거기까지 하는데.
너 많이 빠졌지?
네.
그러면 저거 부엌 보고 있어요. 페이지 해가 저 친구들 보는 거 진도 같은 거 같은데. 자, 이거 3자 혹은 이렇게 볼롱볼롱하게 해서 러그의 재질을 표현한다. 여기까지 해볼게요.